여기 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저 뭐야? 에? 라운드 1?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견뭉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병맛게임은 Gun Fish라는 게임이에요. 물고기를 쏘는 게임. 과연 얼마나 재밌을지 일단 소리만 조금 줄이고요. 소리 좀만 줄이고.
Hello. Welcome
Hello. 아, 소리 너무 커.
and hope you enjoy.
꺼져! 바로 이렇게 물고기를 쏴서
It's dangerous to go alone.
닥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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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게임입니다.
Take this gun and shoot the door.
여러분들 여기 있어요. 뭐야? 뭐 어떡하라고?
Don't shoot me.
죽어! 아, 문으로. 아, 오케이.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자, 일단 해봅시다. 뭐 해야 되는 게임이지? 왠지 모르게 박진감 넘쳐서 뭔가를 빨리 해야 될 것만 같다. 가자! 뭐 조작하기 개힘들어. 개미끄러워 게임이. 뭐야 이거? 어? 뭐가 더 좋은, 이게 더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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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뭐야? 어? 흠집 난다. 아닌가? 어? 어? 뭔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이, 뭐, 아, 물고기가 아, 여기다. 아닌가? <laughs> 뭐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아, 여기야? 아, 뜨거! 너무 뜨거! 어! 아. 오케이.
Oh my god.
Oh my god.
That's a lot of fish.
<laughs> 저 친구 목소리 장난 아닌데? 아니, 뭐 해야 되냐고, 친구야. 우리 올라가? 점프, 점프. 오! 오! <laughs> 뭔데? 뭔데? Try, try, 오케이. 아, 뭐 해야 되냐고, 친구야.
I hate fish.
어?
Fish, noob, fish noob.
너 거기 서 있어도 되는 거야?
Don't shoot me.
아, 이게 더 세서 이게 날아가네, 얘가.
Oh my god.
파워가 세긴 하네요.
That's a lot of fish.
아, 설마? 아, 오케이. 아니, 대충 알겠다. 저런 거 다 없애야 돼. 오, 얘 뭐야? 누구세요? 누구야, 너? 뭐야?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sniper. 조준은 어떻게 하는 거지?
뭐하는 게임이야 근데? 이런 거 터트린 게임 아닌가? 오, 깜짝이야. 너 뭐해? 너 뭐야?
I hate fish.
뭐하는 거야? <laughs> 게임 너무 기괴해. 뭔 게임인지 이런 거 다 없애는 거 아니야? 어우! 물고기한테 싸다고 맞았어. 아, 뭐야? <laughs> 다 물고기한테 맞으시는데? 이건 뭐지? 뭐야, 뭐라 써져 있는데? 병맛 게임이 아니라 공포게임 같은데요? 병맛, 쿠소 중에 쿠소인데? 너무, <laughs> 너무, 너무 쿠소인데? 여기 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저 뭐야? 에? 라운드 1? 꺼져! 오, 겁나 세! 뭐야? 뭐야, 안 죽었어? 너 뭐야, 너 뭐야, 개 귀여워. 노래 좋은데? 어우, 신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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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운드 2! 아, 이렇게 하는 그거네. 디펜스 게임이네. 얘네 공격하나? 꺼져, 머머리들아. 이 세상에 머머리들 다 처단한다. 오케이. 쟤 춤춘다. 춤춰봐. 후! 뭐야, 한 명 더 있어. 오케이. 나이스. 다음. 곰돌이 또 나왔다. 예. 총 바꿔, 총 바꿔. 후후! 너무 세, 너무 세. 곰돌이. 안 죽어. 죽어! 오케이, 나이스. 다음. 다음은 같이 나올 것 같은데? 뭐야? 불탄 머머리들이다. 오! 너무 세. 야! 앞 총 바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총이. 와, 무빙 보소. <laughs> 아, 다음. 라운드 5. 뭐야? 아, 이거 같이 나오죠, 이제? 더 이상 나올 거 없는 것 같은데. 곰돌이 좀 다른 것 같은데, 눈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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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으라고! 와, 무빙 겁나. 와. 아, 뜨거! 안 돼! 설마 여기서 죽는 거 아니지? 아! 갑분싸. 아, 라운드 5부터. 오케이. 아까랑 좀 다른데? 아, 불 닿으면 죽어. 불 닿으면 끝이야. 죽어! 일어나지 마! 그렇지. 같이 걸려 넘어지고. 왜 쟤네끼리는 불 안 타냐? 팔, 아, 손 아파, 손 아파. 아. 후! 오케이, 라운드 5 클리어. 아, 끝났어? 아. <laughs> 와, 내가 이겼다. 오지마, 이 곰돌이 자식아. 귀엽게 생겨가지고 나한테 달려오는 거야. 나 너 죽이기 싫어. 야, 고맙다는 소리 자꾸 따라와. 뭐야? 아, 갑자기 끝난 줄 알았네. 죽어라! 야, 한번 죽여볼까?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laughs> 꼭 머리 무거워서 쓰러지는 것 같아. 마치 여러분들처럼. 안 죽네, 얘는. 얘는 안 죽어. 나한테 맞아볼까? 안 때리네. 착하네. 꾸구구, 꾸구구. 자, 여기까지 Gun Fish라는 뭐 이상한, 아주 이상한 병맛게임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미난 병맛게임으로 돌아올게요. 곰돌이야, 빠빠! 우후!